김민성입니다. 오늘은 이걸 그때 소개해드렸고요. 오늘은 이거를 제가 이게 딱 받침하는 거를 있는데 이거는 제가 힘들게 만든 거라서 못 보여드리고요. 양해 부탁드리고 이거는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걸 다 부시고 오겠습니다. 네, 다 부시고 돌아왔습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제품이 이 정도 조그맣게 있는데 자, 이제 한번 만들어 볼 시간인데요. 이거는 자, 이거는 여기 맨 뒤에다가 꽂아주시고요. 자, 이것도 맨 뒤에, 이것도 맨 뒤에 이렇게 세 개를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세 개가 나오죠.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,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해봐야죠. 자, 이거는
전 아직도 떡볶이 먹방을 하고 있어요.
자, 여기 이렇게 네 칸이 나오면 안 되고요. 다섯 칸이 남아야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럼 몇 개겠네요. 그러면 딱 중간중간에 딱 하시죠. 근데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그냥 멋지게
님, 구구단 못해요?
이렇게 하고 여기 있다가 구구단을 할 수 있죠. 근데 귀찮아. 자, 이 황금 색깔은 그냥 비행기에서 나오는
도둑의 것.
황금이고요. 이거를 장식으로 위에다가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다가 아이, 거꾸로 꼈다. 이렇게 장식을 할 수 있는데, 자, 이제 님 잠시만 들어주세요.
근데요, 여기는 딱 초콜릿 넣고 먹는데요.
네, 일단 뭐 동영상 찍을 때 그럴 때 쓰는 곳이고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딱 있죠? 그거를 딱 붙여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한 칸 남기고 한 칸 남기고 붙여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. 이거 밑에 건 못 보여드리고요. 설명서를 했어야 되는데, 자, 이제 이거를 쓰는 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어떤 핸드폰은 이렇게 한 칸으로 해도 들어갑니다. 저희 거는 한 칸으로 해도 저희 건 들어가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두 칸, 여기 세 칸으로 딱 하시면은, 일단은 아까는 완전하게 세워놨잖아요. 지금은 밑으로 가게 하고, 맨 뒤쪽에다가
죄송합니다.
맨 뒤쪽에다가 꽂으시면은 완전 완전 밑으로 오, 쓰러질 뻔. 아, 비켜봐. 이렇게 다 보이도록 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저는 딱 세울 거니까 두 칸으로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두 칸으로 하고 왔는데 그럼 앞에 두 칸이 남죠. 그럼 이거 갖다가 딱 세워지게 딱 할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은 이상으로 김민성이었습니다. 끝.